반갑습니다. 예. 아, 오늘은 아주 아주 중요한 것 뭐냐? 쉽고 효과적인 뇌과학적 언어 치료. 예. 저는 뭐 한 사십여 년간 연구를 했는데 아주 핵심적인 것. 쉽습니다. 간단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언어 치료는 부모가 직접 하는 것이 제일 좋습니다. 예. 그, 그 첫 번째로는 이제 먼저 듣는 훈련이에요. 예. 아이가 잘 들어야 돼요. 예. 어떻게 하면 덜, 잘 들을까? 예. 사람 목소리를 잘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저 같으면 뭐 휘바람을 분다든지, 아, 암 한다든지, 아니면 한다든지, 이렇게 좀 소리를, 사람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게 하는 것 아주 중요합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제가 한 육, 칠천 명 이상의 부모님들 만나봤는데요. 핸드폰, 또 텔레비, 인터넷 이런 것들은 사람 목소리가 아니에요. 사람 목소리를 들으면은 눈이 마주쳐야 돼. 얼굴 표정을 봐야 돼. 입술 움직임을 봐야 돼. 그리고 지금 무의식적으로 하지만은 이게 움직인다고요. 이게 움직이는 것. 이거를 과학적으로 다 근거가 있어요. 뇌의 요 부분, 가장 중심 부분에 보면은 얼굴이 있고, 그 다음에 요걸 치면은 손가락, 얼굴, 입술, 얼굴, 입술, 혀. 이게 운동을 해야 돼. 눈으로만 보고 있으면 이게 운동이 안 돼. 눈 운동, 눈동자가 그냥 조리개가 좁혔다 좁혔다 또 이제 이게 막 눈동자가 움직이는 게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은 가까이 있다 멀리 있다가 뭐 움직여야 눈동자가 움직인다고. 예. 그러면서 소리를 정확하게 주의력이 생기는 거예요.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혀, 입술, 얼굴, 손가락. 아주 아주 중요한 거예요. 근데 스마트폰 보면은 눈만 보죠. 입 안 움직이죠. 혀 안 움직이죠. 그래서 언어 발달은 한마디로 얘기하면은 얼굴과 얼굴을 마주보고 계속 소리를 만들어야 돼.
그 다음에 단어를 만들어야 돼. 따라하면 돼. 의미는 나중에, 의미는 나중에. 어, 주로 보면은 어, 돌 때부터 두 돌 때까지 어휘력이 많이 발달해요. 그 다음에 두 돌에서 세 돌 때까지, 그때까지는 이제 단어, 문장도 되거든요. 문장이 안 되면은 기억을 잘 못해요. 장기 기억을 못해요. 그 뇌에 그 공식이 다 있습니다. 문장을 할 수 있어야만 장기 기억이 되는 거예요. 그냥 눈으로 본 거는 금방 일 초면 사라져버려요. 예. 근데 소리를 따라 하면은 듣는 소리를 이어서 이어서 자꾸 하면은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어. 머릿속에 오래 남아일수록 기억이 잘 되는 거예요. 근데 남아있으려면은 반드시 입으로 입을 움직여야 돼. 아에, 이, 오, 우, 엄마, 시계, 바나나 움직여줘야 돼. 그리고 혀도 같이 움직여, 혀도. 예. 그래서 우리 말, 언어 지체하는 되는 아이들 보면은 거의가 씹어 먹는 거 잘 안 먹으려고 그래. 빨 때는 빠는 것만 하려고 그래. 그래서 얼굴을 보고 눈동자가 움직이고 고개도 끄덕거리고 좌우도 움직이고, 아이들 싫으면 싫어, 어, 안 끄덕거리고, 그 다음에 입을 움직여야 돼. 아, 암. 아 하고 먹여주잖아요. 네. 아, 암. 입술 움직이는 거. 입술 운동, 혀 운동, 그리고 눈동자 운동, 고개 운동, 손 운동. 이것이 언어를 만드는 거예요. 여기에 비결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그래서 스마트폰 틀어주면은 언어의 적이에요, 적. 왜? 눈동자 안 움직이죠, 입술 안 움직이죠, 혀 안 움직이죠, 고개 안 움직이죠, 가만 보기만 하는 거예요. 칠, 팔 개월 됐는데 아이가 산만해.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한테 얘기했어요. 스마트폰 절대로 보여주면 안 돼. 보여주면 이건 독약과 같대. 그 엄마가 독약과 같다는 충격받아 뭐 울더라고요. 근데 그때부터 그래도 싹 안 하고 했는데 나중에 말이 다시 살아나오고 신체가 안정이 되고 산만한 게 없어지더라고요. 왜냐하면은 뭘 할 때에 몸이 같이 움직이면 해소가 되는데 안 움직이고 요것만 계속 보고 있으면은 해소가 안 되니까 평상시에 막 산만한 거예요. 막 움직여. 자기도 모르게 의미 없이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 것은 듣고 반응하기 때문에 산만한 게 없어져요. 집중이 된다고요.
아시겠어요? 어마어마하게 중요한 거예요. 이것 때문에 특히 이게 코로나 시대에 마스크 끼고 다니면 또 마, 입술 움직이는 거 안 되잖아요. 이래서 언어가 안 되면은 감정 처리도 안 되고 우울증도 생겨요. 예. 그래서 다시 정리하면 첫 번째는 잘 듣도록 해야 된다. 그래서 얼굴을 맞아봐야 귀가 이렇게 잘 들리잖아요. 다른 거 하면은 귀가 방향이 잘 안 들려. 얼굴을 보고 눈이 얼굴을 보고 입 움직이는 거 보고 눈동자 달아가는 거 움직이는 거 보고 고개 돌리는 거 움직이는 거 보고 입술 움직이는 거 보고 보고 듣는 거예요. 예. 듣고 보고 보고 듣는 것. 그래서 여러분들은 오늘부터 어, 처음에는 시간이 짧을 거예요. 아니면 귀를 잡고 아니면 얼굴을 잡고라도 맨 처음에는 한 오 초, 오 초 해도 막, 막 돌린다고요. 예. 오 초가 적은 것 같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모든 감각은 일, 이 초 사이에 사라져버려요. 그걸 삼 초로 이어지면은 그때서부터 뇌가 조금씩 조금씩 인식하는 거예요. 오 초 되면은 상당히 주의력, 집중력이 괜찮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어, 뭐 윙크도 하고 네, 네, 하기도 하고 목소리도 되고 그다음 뭐 고개, 고개, 고개도 돌리고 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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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그다음 이제 손까지 작동하고, 예, 손 작동 도리 도리 메롱, 예, 그리고 막 메롱 장난도 치고 그다음에 소리도 들리는 <laughs> 이런 것도 하고 말이야. 뭐 권총 창창 창창 창창, 예. 이렇게 하면은 사람과 관계 형성이 되고, 아, 목소리는 사람을 통해서 들리고, 아, 나도 따라 해야지. 모든 사람들이, 지구상에 태어난 모든 사람들이 요 방법대로 언어가 발달하는 거예요. 다른 방법을 테레비 틀어주면 안 돼. 에, 세 돌 지나고 문장까지 된 다음에는 다른 걸 봐도 좀 돼. 그 전에는 반복해서 계속 봐주면은 이게 언어 장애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래서 잘 들으려면은 얼굴, 귀가 이렇게 돼. 잘 들어야 돼요. 예. 그래서 목소리도 엄마가 이러면 하니까 모음부터 아, 에, 이, 오, 우 한 목소리 되잖아요. 그냥 자꾸 하는 거예요. 반복하는 거예요. 뭐 처음에는 의미 있는 말이 필요해서 아예유 하든지 가나다라 마바사 하든지, 예, 뭐 자기가 좋은 노랫말 같은 것도 하든지 입술 움직이는 거 보여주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소리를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놓고 딱딱 이 여러 가지 소리도 보여주고, 예. 동물 소리거든요.
아이들이 이 소리를 참 좋아하더라고요.
근데 선생님, 집에 이런 거 있는데 애기한테 그거 일부러 사서 지금 해줬는데 관심이
예. 예. 근데 실제로 목소리를 내는 데는 이게 되게 도움이 돼요. 음, 아이들이 목소리가 짧아. 진동이 잘 안 돼. 목소리가 이게 진동, 바이브레이션, 이게 되게 돼. 음, 이거는 우 하는 거지. 이게 안 돼요, 아이들이. 이거는 호흡이 나와줘야 돼요. 호흡. 우, 우. 그러면 호루라기 같은 것도 좋고. 예. 그 듣고 자기가 실제로 해보는 것. 엄마가 처음에는 시범을 다 보여야 돼. 악기 소리 같아. 악기 소리면 하모니카도 좋고, 뭐 피리도 좋고, 나팔도 좋고, 장난감. 예. 그렇게 계속 보여주면 아이가 그걸 보잖아요. 그런 형태가 다르니까 눈동자도 아, 작은 거 큰 거 볼 때 눈동자가 이게 조리개가 크게 커졌다 적었다 이게 막 눈동자 운동이 아주 중요한데, 그래서 여기 보면은 여기는 안구 운동, 얼굴, 손, 소리 이거 다 한 곳에 있어요. 이게 언어 발달 영역이에요. 언어 발달 영역. 와. 그래서 눈, 입, 손 이게 그래서 사람들이 의사소통할 때 손 막 하잖아요. 눈동자 막 고개도 막 흔들고. 예. 그러다가도 입 속에서는 혀가 막 움직이잖아요. 말할 때 혀가 다 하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연습을 할 때 혀, 여러분들 입술 운동을 아나운서나 또 성악가나 이런 사람들이 소리를 나오는데 입술이 굳으면은 발음이 잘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입술 운동 많이 한다고요. 우리 보통 산, 토끼, 토끼 하면 입술 하면 이거 계속 하면은 참 좋아요. 이게 잘 안 될 때는 예. 요거 조금 쉬운, 조금 더 어려운 거 혀 운동 잘 안 돼. 리리 리자로 하면 한번 해보세요. 그 전에 입술 산토끼 해봅시다. 시작. 이 할 때 배에 힘이 좀 들어가야 돼. 그러면 이 속에 호흡이 꽉 차가지고 횡격막 올라오면 소리가 잘 나. 한번 다시 해보고 산토끼 한번 해보자.
이것만 해도 아이들이 재밌어 하고 잘 듣는다고요. 그 다음 혀로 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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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르 해봐요. 아르, 아르, 아르. 저는 탤런트들 연습하는 거 많이 봤거든요. 탤런트들이나 아나운서나 이런 사람 뒤에 앉아가지고 어떤데 입술을 엉키면 발음이 막 아나운서 잘 안 나오거든요. 그 뒤에 앉아가 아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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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잖아요. 이거 연습하면 돼요. 그럼 이걸 하면은 애가 재밌어하고 신기하게 하고 그러다가 <laughs> 장난도 치고 이런 것도 하고 하여튼 아이하고 흔히 생쇼를 다 하는, 그러면 아이들이 얼굴 보는 거 재밌고 소리 따라하는 거 재밌으면 여기서 웃음도 나오고 여기서 소리가 나오고, 그래서 소리는 에, 첫, 첫음은 한음, 예, 처음에는 통음이라 그러죠. 통음이 모음이에요. 아, 에, 이, 오, 우는 여기 이게 입술이 안 붙잖아요. 그 다음에 자음 들어가면 마, 바, 파, 마, 바, 미음, 마, 바, 파는 이거 입술 붙였다 나오는 거로. 그 다음에 혀, 혀를 써가지고 스, 즈, 츠 할 때 이게 혀소가, 혀가 입술 이 천장에 붙었다가 바람 소리 나가는 요요 다 원리라고요. 요 몇 가지 원리를 하는데 계속 소리 연습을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뭐 발성훈련 지금까지는 제가 다 설명을 했고, 다 했고, 예, 다 했고, 예, 다 했고. 그래서 어, 이제는 입술 모아서 이런 것도 재밌어요. 하면은 아이가 집중도 되고, 그 다음에 호흡이, 말에는 호흡이 따라 붙어야 돼요. 호흡이. 어떤 아이는 호흡이 짧으니까 말을 그냥 하고 또 목이만한 소리. 그걸 묘성이라 그래요. 고향에서 목소리 너무 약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면은 장난도 좀 치고. 그러니까 옛날에 보면은 어, 파이프, 담배 파이프인데 스티로폴 공이 있어가 푸푸에 동동 뜨는 것도 있어요. 그건 좀 어려워요. 이건 안, 무조건 쉬워. 그냥 불면 하면 돼. 그럼 이걸 불 때에 이 호흡이 자꾸 발달하는 거예요. 호흡이. 예. 그래서 하다가 이렇게 하면서 입술 붙이는 거.
호흡 조절하는 거. 이렇게 해서 언어가 발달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모음, 아, 에, 이, 오, 우는 처음에는 통음이니까 잘 나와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입술 붙이면은 어, 마, 바, 파, 그래서 마, 메, 미, 모, 무, 마, 메, 미, 모, 무, 바, 베, 비, 보, 부 하면 입술 붙이는 거 되고, 그다음 스, 즈, 츠, 스, 즈, 츠의 뭐 어, 초콜릿 같은 것은 이게 조금 어렵잖아요. 이런 걸 이제 연습을 자꾸 시켜야 돼. 그래서 처음에는 일 분 하기가 되게 어려울 거예요. 오 분 정도만 연습을 하면은 우리 아이들이 언어 발달은 훨씬 더 빠르게 가고, 훨씬 더 빠르게. 저는 지금도 이거 들어 연습을 하거든요. 근데 이제 에, 우리말은 뭐 발음이 잘 되는데, 우리말도 방송을 이렇게 찍으려고 그러면은 어떤 데 막 발음이 엉킨다고요. 예, 잘리기도 하고. 그러면 미리 하기 전에 발성 연습을 많이 하면은 발음이 정확하게 나온다고요. 예. 오늘 이렇게 간단하게 제가 얘기를 했지만은 요거를 여러분들이 반복적으로 계속하면 우리 아이들은 쉽고 효과적인 언어치료. 언어치료는 언어치료가 특별한 사람이 없어요. 직접 계속 목소리를 내고 혀를, 혀운동, 한번 따라하자. 혀운동, 입술운동, 호흡운동, 눈동자 운동, 손운동. 예, 그래서 잘 듣고 잘 따라하고 계속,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반복하는 것. 반복, 반복, 반복할 때에 주의력, 집중력도 생기고 훈련이 되고 뇌에서는 이런 반복할 때 이런 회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짧으면 이 회로가 안 만들어져요. 이해가 되시죠? 쉽죠? 할 수 있죠? 그럼 우리 아이들이 발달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선생님이 하는 거는 중간중간을 짚어주고 하지만은 훌, 연습하는 거는 집에서 실제 생활 속에서 엄마하고 아빠하고 직접 하는 게 실제 생활에 더 좋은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